어려운
지수함수 극한 아이가. 그럼 밑이 지금 삼이고 이게 이게 뭘로 보이노? 밑이 소라, 이게 밑이 뭘로 보이노?
삼,
이거는
이,
이게 에프엑스니까 x가 지금 밑 아이가, 그자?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고?
이분의 일.
어, 밑이 이분의 일로 보이고 밑이 일로 보이고 밑이 잡았나?
예.
잘했다. 오늘 하루 종일 막 내를 괴롭히는데 잘했다. 자, 삼, 일, 이분의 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실제 우리는 얘를 어떻게 봐야 되노? 일보다 큰 밑.
마이너스 일이랑 일 사이.
조용해. 일보다 작은 밑. <laughs> 그죠?
예.
일보다 크면은 뭐하노?
무한대.
그래. 그럼 최고차항 계수입이지. 얘만 좀 이쁘게 좀 따두면 되잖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n제곱 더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이의 n제곱 더하기니까 앞에 뭐라 적노? x 곱하기 x의 n제곱 이렇게 할 수 있겠네.
예.
그 삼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지.
무한대.
얼마야? 일분의 육 되겠네.
육.
그럼 얘 육이지.
예.
어, 육 더하기 일 집어넣으면 되겠네. 일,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여기다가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일이지.
일.
거기다가 또 사를 곱하잖아 앞에.
일.
그럼 얼마?
일.
일. 얘는 빵으로 가지.
예.
얘 빵으로 갈 거고 얘 어디로 가노?
영으로.
빵으로 갈 거네. 맞나?
예.
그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앞에 뭐가 곱하노?
삼.
그럼 마이너스 일이지.
예.
마이너스 일이네 이렇게. 얘가 태영아.
예.
네.
자, 두 수열 에이엔, 비엔에 대해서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이 말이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알파래. 그지?
예.
그럼 알파는 상수라 했지 영이란 말 없지.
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건 급수죠.
예.
그러니까 급수가 수렴한단 말이지. 이 급수의 일반항 어디로 간다?
영으로.
영으로 간다. 급수의 일반항은 영으로 간다. 아이구야. 그렇네. 얘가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얘가 여, 설마 영이 아니더라도 곱하면 얼마? 영이 되겠죠. 얘가?
예.
어. 니은 봅시다. 니은. 니은 봅니다. 니은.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 더하기 이비 비엔과 얘가 수렴한대. 그럼 수렴한다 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알파라고 할게, 이렇게. 됐나?
예.
음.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limi, 아, limit란데 계속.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 얘도 뭐한다? 수렴한다. 얘 베타로 할게. 자, 이 두 개 다 수렴하면 저 얘하고 얘 각각 모두 수렴한다 이렇게 나와 있지. 맞나?
예.
여기다가 내가 어? 여기다가 어차피 수렴하니까 여기다 이를 곱해볼게. 이를 곱하면 얼마야?
이
이 에이엔 마이너스 이 비엔이지.
B
그게 이 베타가 되겠지.
이
맞나?
예.
어, 여기다 이거 한다, 이 한다, 이, 이, 여기다. 이 비엔. 이게 무슨 베타? 이 베타 되겠지. 그죠? 뭐 하고 싶노?
더
더한다. 두 개 더하면은 이렇게 되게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삼 에이엔. 나머지는 안녕? 맞아요.
예.
그럼 얘가 알파 더하기 이 베타죠.
예.
근데 삼, 엄마 깜짝이야. 삼 어차피 나눌 수가 있겠지.
예.
나누기 삼. 수렴하고 수렴하고 수렴하는 애들끼리의 어찌 사칙 연산밖에 안 되니까 얘도 당연히 수렴하겠죠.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제, 이제 어디 갔노? 비엔도 살짝 눈치껏 보면은, 엄마야, 잠시만요. 비엔도 할 수 있겠네, 이러면. 그럼 뭐를 날려야 되노?
A 예.
에이엔 날려야 되겠지? 그죠? 에이엔은 뭐 하면 되노? 그냥 빼면 되겠지?
예.
어, 빼면 안녕, 안녕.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어떻게 된다?
삼
삼 B
삼 비엔이 되겠죠. 그죠? 어, 빼니까, 그죠? 어, 뺄셈이 덧셈으로 바뀔 거니까. 그러면은 삼을 나누면은, 어, 비엔 역시 뭐, 마찬가지로 수렴하겠네.
예.
그지? 어. 그래서 니은도 참이다. 야, 니은도 맞네. 이래놓고 이제 보기를 슬 쳐다보는 거지. 어, 이 번 아니면 오 번이네. 어, 이게 이렇게 아이가. 그죠? 이 번 아니면 오 번이네. 자, 디귿만 보면 되겠지?
예.
음. <coughs> 아이고, 목이야. 자, 두 수열 에이엔, 비엔이 수렴하고 얘가 수렴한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이 영이면 이 극한값이 영이면 에이엔도 영이다. 이걸 물어봤네. 맞나?
예.
예.
여기 지금 등호가 있나 없나? 없지.
없습니다.
그자. 수렴하는 두 수열에 대해서 이 각 변에다가 극한을 치면 어떻게 되노?
영.
등호가 들어갑니다.
그렇지. 등호가 들어가지.
예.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Limit 어차피 영 해도 영이지, 그지?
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 그럼 얘가 뭐가 성립한다? 얘가 성립하겠죠.
등호가 들어갑니다.
그죠?
예.
그러면은 에이엔의 극한값은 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됐나?
예.
어? 그럼 답이 오 번인가요?
네.
음.
자, 설명이 쭉 나와 있다. 읽으면 맞나?
예.
음. 자, 어, 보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사인 선분 에이원, 비원을 지름, 지름으로 한다. 아, 이 길이가 얼마? 사다 이 말이야. 사. 됐어요?
예.
어, 원, 오, 원에 대하여. 아, 이게 제일 처음에 제일 큰 원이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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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원이지, 그죠? 오원. 그 다음에 오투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 이게. 오투는 그 다음 원이지, 이렇게. 됐나?
예.
어. 그럼 됐네. 쭉 해가지고 이걸 계속 반복한대. 반복했을 때 한없이 반복할 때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한대. 삼각형 에이엔, 비엔, 씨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 하자. 이때 n은 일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넓이 합을 구하시고 급수를 구해라 이 말이죠. 일단 넓이에 뭘 구해야 되노? 첫 번째 항과 공비를 구해야 되겠다.
공비.
첫 번째 항 구할 수 있겠죠? 이게 삼십 도 아이가. 그럼 이게 직각이니까 얘는 몇 도예요?
육십 도.
육십 도가 되겠죠. 엄마의 깜짝이야. 에이원, 씨원의 길이를 알 수 있겠네.
예.
얼마요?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음. 씨원, 비원도 알 수 있겠다. 얼마?
이.
음. 이 특수각이니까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율을 가지고 있겠죠. 그럼 이 첫 번째 원, 에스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네. 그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얼마야? 이 곱하기 높이가 어, 이 루트 삼 하면 되겠네. 아이고, 아이고. 첫 번째 항이 얼마다? 이 루트 삼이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에이원이 얼마라 말이고? 이 루트 삼이다 말이죠. 우리는 무슨 비만 구하면 된다? 공비만 구하면 된다. 공비야, 공비야, 얼른 오거라. 이렇게. 됐나? 다시 지운다. 예.
저 여기 있어요.
이런 식. 자, 에이원, 비원이 무슨 놈이고?
지름.
지름이지. 그죠?
예.
어. 지름이니까 여기에 제일 큰 원, 오원의 중심이 있겠지.
예.
맞나?
예.
그러면 씨원하고 디원하고 이렇게 쭉 그어볼게, 이렇게. 이걸 뭐라 카노? 두, 한 글자.
현.
현이라지. 원의 중심에서 현에 수선을 내리면 얘 항상 무슨 이등분? 수직 이등분이지, 그죠? 됐나? 음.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지?
예.
맞나? 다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잖아, 그죠?
예.
어. 근데 이 길이는 뭐, 이 뭐야? 이 뭐 칠십 년대야? 왜 손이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어설프노? 어떻게 하면 또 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길이는 어쨌든 두 번째 원의 지름이지.
예.
근데 이 길이랑 같잖아.
예.
그 첫 번째 지름이랑 이 길이랑 공비의 역할을 할 수 있겠네. 그죠?
예.
이해 가나 지금?
예.
가야 된다. 근데 우리는 지금 넓이를 하기 때문에 뭐 한다?
넓이.
넓이 비를 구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된다? 공비를 제곱해줘야 된단 말이야.
제곱.
알겠나?
예.
아, 그럼 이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 그지요?
예.
어, 이 길이. 이 길이 어떻게 구할까? 어차피 넓이를 가지고 구할 수도 있죠. 어떻게 구합니까? 이거를 내가, 음, H라 하자. 됐나?
예.
아까 전 넓이가 얼마였노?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이었지? 이 루트 삼이었어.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밑변이라 하고 얘를 높이라 할 수 있겠네. 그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내가 구하려는 거 높이 H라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안녕 안녕이니까는 H는 얼마? 루트 삼이지.
예.
그럼 B가 얼마야? 사 대 루트 삼이지. 원래는 이 길이가 아니고 이 길이지만. 그죠? 맞습니까?
예.
어. 그럼 사분의 루트 삼이죠.
예.
근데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제곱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얼마? 십육분의 삼이 되겠죠. 첫 번째 항과 공비를 구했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다? 다 구할 수가 있네. 맞죠? 해볼까? 맞나? 급수니까 합을 구해야 될까, 얘가? 합은 뭐고? 어차피 에스엔은 우리 지금 에스엔 구하는 거야, 얘가. 에스엔이 뭐예요, 지금? 공식 한번 말해볼까요? 등비수열의 급수의 합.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맞습니까?
예.
공비가 얼마고? 십육분의 십육분의 삼이죠. 첫 번째 항이죠. 맞습니까? 어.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 얼마고?
이 루트
이 루트 삼이죠. 어. 아이씨, A 루트 삼, 이 루트 삼. 분자 분모에 뭐 곱하고 싶노? 십육을 곱하고 싶지. 여기 십육, 십육 곱하면 돼. 아, 그럼 십육에서 삼을 빼면 뭐라 카노? 십삼이라 카나? 어. 그러면은 계산하면 얼마고? 이십, 아이가 이십육이 아니고 삼십이 루트 삼이 되겠죠. 맞습니까?
예.
음. 아야. 자, 한번 볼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로그 사에 일 더하기 이엑스, 여기는 로그 이에 일 더하기 x 이렇게 지금 돼 있죠.
예.
어. 자, 이거 하기 전에 요거 한번 계산해 볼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에 일 더하기 x, 얘는 얼마일까요?
ln A
얼마고? 가나? 어, 그래, 알겠다. 숙제해라. 뭐라고?
ln E A
ln?
A
ln a
분의 일.
분의 일 맞나? 원래는 일이지.
예.
이게 만약에 엘엔이면.
예.
근데 로그일 때는 이 로그를 ln 밑을 밑에다가 곱해주지.
예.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뭐가 필요하노? x가 필요하지.
예.
그럼 곱하기 x 하면 원상태로 복귀되나?
예.
여기는 무슨 x가 필요하노? 이엑스가 필요하겠지. 그럼 여기다 이엑스 곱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예.
그럼 위에 거 따로, 밑에 거 따로 계산해주면 되겠지.
예.
밑에 거는 뭐야? 아, 위에 거는 뭐야? 얘는 요거만 봤을 때
ln
ln 이분의
ln 이분의 요건 좀 이따 가고
예.
일.
일, 그지?
예.
어. 얘는 ln 사분의 일이지. 이엑스분의 x니까, 아, 이엑스분의 x니까 이분의 일이지.
예.
거기다가 이분의, 여기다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예.
그럼 이것분의 이거지.
예.
그럼 이 ln 이분의 ln 얼마? ln 사는 이의 제곱이지.
예.
얘 튀어나오니까 이 ln 이, 이 ln 이, 이 ln 이네. 그죠?
예.
얼마? 일이 되겠네, 이렇게. 됐죠? 자, 한번 보자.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될까, 얘가. 그지? 음, 이 점을, 이 점의 x좌표를 내가 A라 해볼게. 됐나?
예.
어, A. 이, 이 뭐라고? 이게 A라고, A. 그러면 이 점의 x좌표 A니까 이 점의 좌표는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 되겠지.
예.
그럼 이 점을, 점 P를 어떻게 나타낼 거냐면 A, 여기다 A 집어넣으면 Y는 얼마야? T 마이너스 A지.
A, 뭐 t 마이너스 t가 왜 안 적어지노? T 마이너스 a 되겠지. 여기다 a 집어넣으면, 그지? 예, 이항하면은 t 마이너스 a 되겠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a이기 때문에 점 Q의 좌표도 a, 뭐라 할 수 있노?
E A.
E A.
그렇지. e의 a가 되겠네. e의 a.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삼각형의 높이는 뭐고? e의 a지.
예.
그럼 끝났네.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얼마야?
A.
A 아이가. A 곱하기 높이가 얼마야?
E A.
e의 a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에스티를 이 넓이를 t에 대한 식으로 맞춰줘야 돼. 맞지?
예.
A로 갖고 오면 안 된다고. 가만 보니까 t가 어디 있노? 찾아봐라. 어디 있노? 여기 있잖아.
예.
여기서 찾아줘야 되겠네. 근데 가보니까는 그때 우리가 쌩 까고 있었던 누가 있노?
Ln X.
얘가 있겠지. 그러면은 얘, 얘는, 얘는 어차피 직선과 이 로그 함수의 교점의 y좌표는 똑같지.
예.
그러면 여기다가 a 집어넣으면 얼마야? Y가 로 ln a가 되겠지. 이 ln a랑 누구, 누구랑 같노?
T만.
t 마이너스 a랑 같지. T 마이너스 a 이렇게. 됐나?
예.
그러면 t에 대해서 정리하면 아 ln a 더하기 a가 되겠네. 됐나?
예.
이 a는 로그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노? ln e의 a로 나타낼 수 있겠지.
A 예.
근데 로그끼리 합은 진수끼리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네. 어, 그러면 ln a e의 a가 되겠네. 뭐가? T가.
E의 A가 일이요.
됐나?
예.
음. 그럼 여기서 a, e의 a에 대해 정리할 수 있겠네. 그죠? A, e의 a는 어 그래 고생했다. A, e의 a는 진수는 e의 t제곱이지. 되나 이거?
예.
그러면 a 곱하기 이에이 대신에 a 곱하기 e의 a제곱 대신에 이티를 집어넣는다. e의 t제곱. 그게 얼마야? 그럼 이분의 일의 e의 t제곱으로 넘어갈 수 있겠네 이렇게.
이해 가나?
예.
어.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얘가 이제. 그럼 어떻게 한다, 이제. 아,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짱, 삼 티분의 쟤가 뭐야, 지금 에스티가 이분의 일, 이의 t니까 이분의 일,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로 끄집어내면 되는데 분자 분모에 뭐 곱하고? 이를 곱하자. 아이고, 잘했네. 어? 언제 그런 생각을 했노? 아이고. 어? 참 잘하네. 그러면 분모는 육 티가 될 거고 얘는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 가보니까 육이 조금 뭐 좀 그렇지? 그 육을 어떻게 한다? 앞으로 좀, 야, 잠시만 좀 나가 있어라. 지금 상황이 그렇다. 미안하다. 얘가 알았다. 내 나가 있을게. 그럼 얘가 뭐라 하노 우리가? 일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얼마? 그냥 육분의 일이지 뭐 딴 게 있겠나. 그죠? 이, 이에 보니까 뭐가 지금 냄새가 나노?
곱사삼.
덧셈 정리가 기억나지?
예.
그럼 두 각을 뭐가 있었겠네, 그지?
예.
어. 그럼 에이엠이 어디 있는 에이엠? 에이엠이 있기 때문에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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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라고 생각해. 요거 요거 에이엠. 근데 한번 우리 생각해 보자. 어, 이거는 원주각 그리고 호의 길이와 원주각의 관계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점 P에서 여기가 만약에 원의 중심을 했을 때 어, 선분 하나 그어보자. 됐나?
예.
각이 안 나와 있지 지금 아무것도. 음.
근데 세타.
얘가 세타니까 얘도 세타지.
예.
이게 되나?
예.
얘는
백팔십 마이너스.
그렇죠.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죠.
예.
얘는 이 세타죠.
예.
됐나? 음. 뭐 이게 다다. 나도 할 수 있는 게. 그 다음에
에이피비 각도를.
요렇게 보자. 조용히 해. 요렇게 끝잖아.
예.
원의 중심에서 에이엠에다가 어, 연결하면은 얘가 수직 이등분 하는 거를 맞나?
예.
어. 그럼 이 각의 크기가 얼마일까? 그러니까 이거 전체 각의 삼분의 일 아이가. 맞지? 이게 똑같은 게 세 개 잘라놨으니까 여기 삼분의 일이지, 그지? 그 이, 여기는 이 각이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가 되겠네.
이 세타.
이 세타입니다.
아, 이 세타, 삼분의 이 세타, 그죠? 얘가 이 세타니까, 얘가 이 세타니까.
자, 그러면 어, 이제 여기서 이제 사인 값을 구할 수 있겠네. 사인 얘는 얘분의 일분의 n이니까 어, 이거를 아까 q라 하자. 일분의 에이큐. 요거 두 배 해주면 아까 위에 거랑 똑같아지겠지, 그지? 그러니까는 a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 더하기 b 사인 삼분의 이 세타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제 아까처럼 하면 되겠네. 두 배에 대해서 사코 코사 하면 되겠죠. 사, 코, 사인이니까는 부호 그대로, 그 다음에 코, 사 이렇게 되겠죠. 그 사인 삼분의 파이, 사인 육십 도는 얼마죠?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죠? 그 약분할 거니까 얼마? 루트 삼 되겠죠. 루트 삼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 마이너스 어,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일 곱하기 사인 삼분의 이 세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A 값은 루트 삼이 될 거고요. B 값은 뭐가 되노? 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두 곱해라 했나? 아, 곱해라면은 마이너스. 일단 얘는 어떻게 적노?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떻게 적노? 불러봐라.
사인 알파 사 사
사, 코, 그 다음에
사
코, 사. 맞나?
예.
그럼 길이비가, 자, 선분 에이비의 세 배가 에이디랑 같다 말이지.
예.
어, 에이비. 요 에이비의 세 배가 뭐랑 같다? 에이디랑 같대. 그 얘랑 얘랑 길이가 요거가 만약 일이면 얘 길이가 얼마 되는 거고?
삼,
삼이 되는 거지. 그럼 한 칸의 길이가 일이라고 해도 되겠지, 그지? 그럼 이제 이거 다 일이라 생각하면 되겠네, 변의 길이가. 여기서 뭐가 할 수 있노? 요 대각선의 길이가 얼마야? 루트 이가 되겠지, 그지?
이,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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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이니까 이 대각선 길이 얼마?
루트 루트 십,
루트 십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 각이 여기가 베타고 얘가 알파니까 알파와 베타에 대한 삼각비를 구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럼 사인 알파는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
루트 이분의 일. 유리하면 이분의 루트 이죠? 맞습니까?
예, 이분의 루트 이,
그럼 코사인 알파는 얼마죠? 이분의 루트 이 똑같네요. 그 다음에 사인 베타는
십분의 루트 십,
십분의 루트 십. 그 다음에 코사인 베타는
십분의 삼 루트 십,
십분의 삼 루트 십.
십,
맞습니까?
예,
그러면 이 값을 여기다가 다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예.
그죠? 그럼 사인 알파는 이분의 루트 이잖아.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코사인 베타 얼마죠?
십분의 삼 루트 이.
십분의 삼 루트 십. 맞습니까? 코사인 알파는 이분의 루트 이, 사인 베타는 십분의 루트 십이죠.
이분의 이 루트 십분의 루트 십.
그럼 이십분의 얼마야? 삼 루트
삼십 더하기
이십이죠. 이 이잖아, 그지?
이십이네요. 예.
어, 더하기 이십분의 루트 이십이 되겠네.
루트 이십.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죠?
예.
이 나오니까 오분의 삼 루트 오가 되겠죠.
이 루트 오.
어? 계산 잘못했나? 십, 십이 제곱.
예.
저 십.
분자도 사입니다.
문제도 사 루트 오입니다.
아직 다 안 했는데.
아,
<laughs> 이거 뭐 이 루트 오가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뭐?
십분의
어, 이때 더하면 되겠네. 그죠? 십분의 사 루트 오죠.
예.
이걸 뭐라 카노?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되겠네.
이 루트 이,
그죠?